안녕하세요, 리암입니다. 제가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. 제가, 제가 오늘은, 네, 제 동생과 같이, 어? 제 동생과 같이 쇼다운 더블 트러블 해보겠습니다. 제가 하위 brawler거든요. 그래서 그래도 동생이랑 같이 해볼게요.
Ready for another?
아이, 잠깐만요. 제가 일단 초대를 할게요. 그럼 제 동생이 들어오겠죠?
Another round.
그럼 쇼다운 이거 무인도 침략할까? 자, 이렇게 여기서 그럼 제가 여기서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일 레벨이지만 네, 써볼게요. 그리고 제가 상자 열네 개, 불을 상자 열다섯 개를 까보겠습니다. 불 상자 열다섯 개 까면 과연 영웅은 나오겠죠? 네, 영웅 나와야 됩니다. 네, 이거 총 한 판 하고 바로 깔게요. 가자.
Who wants some T N T?
갑니다. 네, 지금 동생이 저거 먹으면 되죠? 제 동생이 제 아빠 꼴을 하고 있어요. 네, 제가 어? 어, 저 크로우부터 볼게요. 크로우. 크로우가 있으면, 어, 크로우 죽었네요. 네, 이제 갑니다. 제가 말하고 있어서 지금 잘 안 되는데 그냥 말하면서 갈게요. 저기, 저기. 오, 오! 오, 브록이다. 브록. 잘 가라. 아, 일단 숨어야 되겠어요. 자, 숨었다가 피 다 충전되면 바로 갑니다. 오! 오! 아, 한 방도 못 때렸네, 이제. 오! 죽었다! 죽었다! 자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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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저 먹어, 저거 먹어, 저거 먹어. 저 먹고 튀어. 오, 튀어, 튀어, 튀어. 오, 사, 삼, 이, 일. 다시 부활합니다. 아, 아유. 지금 brawler가 네 명 남았거든요? 오, 네 명이나 남았어? 오.
아, 지금 도망가겠죠? 준아, 저기 숨어있어, 저기. 응. 어. 와. 야, 씨. 아, 또 죽었네요. 제가 못하는 건가요? 아니, 애들 잘하는 건가요? 아. 그래서 삼 위는 했습니다. 네, 약속대로 상자깡 가겠습니다. 바로 갑니다. 오, 오. 살살 갈게요. 영웅 브롤 나오나? 네, 다이너마이트. 네, 이건 줄게. 영웅 브롤러가 나오자. 아. 아씨. 아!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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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괜찮아, 괜찮아. 아. 영웅 브롤러는 안 나오겠죠? 제발 영웅 브롤러를 원한다. 그냥 빨리 갈게요. 바로 갑니다. 오! 오! 아, 리코. 아우. 오, 리코가 나왔네요, 그래도. 우와. 설마, 설마. 아, 또 나오진 않겠지? 별로 기대는 안 할게요. 갑니다. 아, 끝. 아, 총 세 상자가 남았는데, 이거까지 합해서 세 상자가 남았는데, 오, 아, 떡하니 뭐 나오는 게 없네요. 제발, 제발, 제발! 아우! 내 마지막 한 개 남았어요. 이거, 영웅 상자. 아, 여기서 좀 제대로 나오면, 아, 제발, 제발! 괜찮아, 아직 행운은 있어. 딱 한 개. 어! 어, 어, 이, 아, 보너스구나. 아우. 아우. 진짜 더럽게 안 나오네. 어쨌든 신규 브롤러 얻었어요. 이거. 그러면 제가 더 꿀팁을 보여드리죠. 제가 또 상자깡을 막 가겠습니다. 제가 라, 난레릴? 아, 난레릴이 아니구나. 네, 리암TV 계정으로. 네, 제 계정이죠, 리암티비가. 난레릴은, 난레릴도 제 계정인데, 불러오기? 어, 난레릴은 제 부계정이에요. 네.
Where will I put my friend?
여기 다섯 개 깡 가겠습니다. 여기서 영웅 브롤러 나오면 진짜 갑니다. 빨리.
아, 내가 빨리 가서 안 나오는 건가? 빨리 해서 안 나오는 건가? 좀 천천히 갈게요. 아, 됐다. 아, 제발 나와라! 아, 왜 이렇게 안 나오냐. 어? 왜, 뭐야, 뭐야. 와이파이? 됐다. 오, 와우, 안 나온다. 아우, 왜 이렇게 안 나와. 어우, 어, 여덟 개 남았어요. 이것까지 합해서. 오, 보석 다섯 개. 와우. 오, 다섯 개면 많이 준 건데? 네, 갑니다. 네, 보너스는 없네요. 아, 여섯 개 남았어요. 갑니다. 오! 보너스. 오. 아, 그래도 제발 신규 brawler 딱 한 개만 나오면 좋을 텐데. 전설 brawler 나오면 제발 좋을 텐데. 안 나오네요, 진짜. 아우, 어, 아까 뭐 나왔지? 너무 빨리 깠어요, 제가 실수로. 아, 불, 어, 리코, 아. 아, 너무 안 나오네요. 어. 아, 마지막이다, 마지막. 제발. 제발. 천천히. 천천히? 여기 나오겠지. 아우. 아우, 안 나오네. 아우. 오, 오, 업그레이드 할 거 진짜 많네. 오. 와우. 네, 아, 안 나오네요. 역시 전설 brawler는 얻기 힘든가 봐요. 아, 그래도 제 부계정으로, 제 부계정으로 그거 얻어서 다행이네요, 리코. 리코가 제가 부계정으로 얻고 싶었는데. 아쉽지만 여기서 끝낼게요. 네, 다음에는 한 오십 개? 삼십 개? 삼십 개, 오십 개 정도 모아놨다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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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갈게요. 계속. 그럼 영웅 brawler 딱 한 개는 나오겠죠. 네. 오늘은 여기까지. 시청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서 가시고요. 댓글도 남겨주세요. 그럼 제가 그거 보고 확인하겠습니다. 네, 댓글로 뭐 막 무슨 전투 하면 좋겠는지 막 댓글로 남겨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리암티비였습니다. 바이바이.